신여진은 전혀 모르고 있다고요? 어떻게 이럴 수가? 친자식이라는 것을 왜 몰라요? 지금부터 신데렐라 게임 드라마 방송에 대한 해석과 줄거리를 분석해 볼 텐데요. 아직도 신여진이 유진이를 그리워하고 있어서 그 옆에 있는 구하나는 의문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네요. 구하나의 입장에서는 내가 유진이인데 왜 엄마는 아직도 그리워하는 모습을 보이는 건지, 그리고 함께 있을 때 왜 다른 사람을 보면서 유진이라고 말한 건지 구하나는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건데요. 사실 구하나는 본인이 유진이라고 생각해서 눈치채지 못하는 거지. 구지석은 벌써 알게 된 입장이죠. 구지석은 지금 유진이는 따로 있고 구하나는 가짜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뭔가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는 일들이 생기고 있고 신여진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도 눈치채서 그런 거죠. 그러니 지금 상황에서는 윤세영과 구하나 둘만 전혀 모르네요. 진짜 유진이는 더 이상 없다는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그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은 최명지였고요. 최명지는 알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자신이 악행을 만들었으니, 그리고 유진이가 미국으로 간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고, 유진이가 미국에서 한국으로 왔다는 것, 그리고 유진이가 자신의 엄마를 찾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윤성호나 신여진보다 더 먼저 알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어떻게 최명지라는 인물이 더 잘 아는 건지 모르겠네요. 신여진이나 윤성호나 둘 다 대기업의 대표이고 대단한 인물인데, 그리고 재산이나 능력도 많은 사람인데 그동안 유진이를 찾지 못했죠. 그런데 어떻게 최명지는 바로 찾아서 그런 악행을 만들었는지. 일단 드라마의 설정이 이해되지 않는 장면이 있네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최명지 때문에 너무 답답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최명지의 뻔뻔하고 당당한 모습 때문에 드라마를 보는 것도 힘들고요. 최명지가 만든 악행이 너무 많아서 어떻게 그 값을 치르게 될지 궁금한데요. 아마 조만간 최명지의 악행을 다 알게 될 겁니다. 최명지의 악행에 대해서 신여진도 윤성호도 알게 될 텐데요. 그 사실을 먼저 알게 되는 것은 구지석이 될 거고요. 구지석은 지금 누가 진짜인지, 왜 구하나를 데리고 가서 신여진이 연극을 하고 있는 건지 알아보게 될 겁니다. 구지석은 능력이 있기 때문에 아마 잘 알아내게 될 텐데요. 구지석은 많은 것을 찾아보다가 구하나가 있던 보육원으로 가게 되겠네요. 그리고 그곳에서 많은 것을 듣게 되는데요. 구하나가 언제 들어오게 되었는지, 그리고 구하나 옆에 있던 친구 두나에 대해서도 알게 될 거고요. 그런데 그 두나라는 인물에 대해서 의심을 하게 되겠네요. 구지석은 두나에 대해서 알아보다가 결국 그게 유진이라는 것도 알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구지석이 이 사실을 알게 되면서 일단 윤성호에게 말도 하게 될 거고요. 윤성호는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구지석은 윤성호보다 더 많은 것을 알아내게 될 겁니다. 방금 한 말이 진짜인가요? 정말 믿을 수가 없네요. 뭐라고 하신 건가요? 우리 누나였던 구하나가 바로 신여진의 친자식이라고요? 그건 유진이었잖아요. 그래서 신여진이 지금까지 평생 유진이를 찾은 거잖아요. 우리 누나는 유진이가 아니라고요. 나이도 일단 다르고 구하나는 이름이 유진이가 아니었어요. 그게 무슨 말인가요? 진짜 믿을 수 있는 이야기인가요? 정말 대단한 과거가 있었군요. 신여진은 지금까지 유진이가 친자식이라고 믿고 있었던 거군요. 신여진은 바로 앞에 자신의 친자식이 있는 줄도 모르고 구하나를 데리고 연극을 하고 있었네요. 이제부터 연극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제가 말해야 할까요? 정말 고민이 되는 상황이네요. 신여진의 친자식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만약 이렇게 상황이 된다면 나는 결국 신여진에게 복수를 제대로 하기 힘들다고요. 신여진은 과거 산부인과에서 바뀌게 되었다는 것을 전혀 모르는 거죠? 그런데 수녀님은 대체 어떻게 알고 계신 건가요? 그렇군요. 그래서 전부 다 알면서도 말을 하지 못하신 거군요. 어차피 유진이를 찾지 못하는 상황이었고 구하나 역시 다른 가족을 찾아서 지내고 있었으니 일단 저는 고민을 해야겠네요. 그리고 결정해야겠어요. 구하나에게 말을 해야 할지 아니면 신여진에게 말을 해야 할지. 결국 구지석은 모든 것을 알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구하나가 신여진의 친자식이었고 유진이었다는 것을 말이죠. 유진이가 바뀌게 된 겁니다. 원래 구하나가 유진의 자리에 있어야 하는 건데 그동안 두나가 유진으로 살아왔던 거죠. 많은 상황이 복잡하게 진행이 되고 있지만 구하나는 결국 신여진의 친자식이었던 것으로 전개가 될 것 같습니다. 유진이가 억울한 입장이 되었기는 하지만 구하나가 고생을 하면서 너무 힘들게 살아왔기 때문에 이제 구하나는 신여진의 친자식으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네요. 그 와중에 최명지는 지금 많은 것을 의심하게 되었는데요. 유진이 아들이 신여진에게 준 스티커를 보고 눈치채게 되었습니다. 왜 유진이 아들을 이렇게 챙겨주고 지켜주는 건지, 신여진에게 무슨 목적이 있는 건지 지금 최명지는 많이 알아보고 있네요. 하지만 최명지가 이렇게 악행을 만들고 계획하면 그만큼 자신의 과거 악행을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될 겁니다. 당연히 구지석도 최명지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게 될 거고요. 구지석이 먼저 알게 된다고 해도 그걸 누구에게 말을 하게 될지, 마지막까지 최명지에게 복수를 할 건지 궁금하네요. 다음 주부터는 황진구도 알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황진구도 많은 고민을 하고 있을 텐데요. 사실 윤세영과 결혼하려는 것도 전부 신여진 때문입니다.
윤세영은 신여진의 회사를 가지고 가려고 목적이 있는 거고, 황진구는 신여진에게 도움을 주려고 옆에 있으려고 그런 거고요. 그런데 지금 보아하니 황진구하고 구하나가 결혼을 하게 되겠더라고요. 구하나가 사실 정말 착하고 성실한 사람이죠. 지금 신여진이 악역으로 등장해서 그렇지, 신여진의 회사를 구하나가 이어받게 된다면 정말 구하나가 잘 알 것으로 보입니다. 신여진이 아마 구하나에게 회사를 이어받게 할 생각은 없을 겁니다. 유진이라고 말하고는 있지만 진짜 유진이가 아니라고 생각하니 당연히 신여진의 입장에서는 유진이 아들에게 전부 주려고 하겠죠. 그래도 다행인 것은 구하나가 유진이의 엄마가 되려고 하니 어느 정도는 구하나가 신여진의 재산을 이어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신여진이 하나 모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구하나가 유진이었다는 것을 말이죠. 왜 구하나가 지금 아무 기억이 없는 설정이 되었을까요? 구하나가 유진이라는 설정을 하기 위해서 전개가 그렇게 되어가는 것 같은데요. 구하나와 유진이는 일단 많은 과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과 함께 있었던 게 유진이라는 것을, 유진이 아들이라는 것을 지금 구하나는 상상도 못하고 있는데요. 사실 구하나가 바로 유진이었습니다. 구하나가 갔어야 하는 자리에 유진이가 들어간 상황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신여진의 친자식은 유진이가 아니라 구하나였던 겁니다. 신여진이 과거 출산했던 산부인과 문제였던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때 유진이와 구하나가 바뀌게 된 것으로 보이네요. 그래서 유진이는 사실 신여진의 친자식이 아닌데 그 집안에서 지냈던 거고, 구하나는 신여진의 진짜 친자식인데 지금까지 힘들게 지내온 거죠. 다른 집안에서 친자식으로 알고 고생하면서 지내온 겁니다. 이렇게 바뀌게 되었다는 것을 아무도 모르고 있는 상황인데요. 결국 구하나가 신여진의 친자식이라는 것은 최명지가 먼저 알게 될 겁니다. 지금 최명지는 구하나가 진짜 친자식이 아니라는 것을 알죠. 한마디로 말해서 구하나가 유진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진이로 연극을 하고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고요. 하지만 구하나 자신은 그것도 모르고 혼자 엄마를 찾았다고 좋아하고 있다는 것을 이제는 구하나 그리고 윤세영 말고 전부 다 알게 되었네요. 보아하니 구지석도 다 알아보더니 이제 전부 상황을 눈치챘고요. 그동안 구지석은 구하나가 유진이라서 힘들어했죠. 신여진에게 복수를 해야 하는데, 그리고 신여진의 회사를 가지고 와야 하는 건데, 구하나가 알고 보니 신여진의 친자식이라고 하니 구지석은 자신의 복수가 힘들어지겠다고 생각한 거네요. 구하나에게 고마운 마음도 있고 구하나를 좋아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신여진에게 복수하는 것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을까봐 걱정했는데 이제 구지석은 확실하게 알게 된 겁니다. 구지석은 구하나가 신여진의 친자식이 아니라는 것을, 전부 신여진의 계획이라는 것을 알게 된 거네요. 그래서 구지석은 다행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뭐라고요? 이게 전부 다 무슨 이야기인가요? 구하나가 유진이가 아니라는 것은 알고 있었는데 유진이가 아니어도 신여진의 친자식이라고요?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구하나는 신여진의 친자식이 아니었습니다. 전부 신여진의 연극이고 신여진의 계획이라고요. 그런데 구하나가 신여진의 친자식이라는 것은 대체 무슨 말인가요? 서류를 확인해봤다고요? 그건 신여진이 만들어낸 서류가 아니었나요? 다시 확인을 해본 것이 확실해요? 이럴 수가. 무슨 상황인지는 모르겠지만 이거 뭔가 잘못되었군요. 구하나는 유진이가 아니지만 구하나는 신여진의 친자식이었다니. 결국 유진이가 구하나의 자리에 있었다는 말이군요. 어떻게 이런 운명이 다 있을까요? 나는 신여진에게 평생 복수하려고 준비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또 일이 제대로 진행이 힘들게 되었네요. 구하나가 유진이는 아니지만 신여진의 친자식이었다니. 어떻게 이런 일이. 두 번이고 세 번이고 유전자 검사를 다시 해봤지만 다른 건물에서 다른 회사에서 전부 다 확인을 했지만 결국 신여진의 친자식은 구하나인 것이 확실해졌네요. 일단 계획을 다시 생각해봐야겠네요. 구하나가 신여진의 친자식이라는 것을 신여진은 모르죠? 일단 알게 하지는 않았으면 좋겠네요. 구하나 역시 자신이 유진이라는 것을 의심하게 될 겁니다. 확신은 주지 않도록 해보자고요. 지금 상황이 많이 복잡하게 전개가 되고 있는데요. 신여진의 친자식이 아니었지만 결국 친자식으로 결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그 사이에 신여진에게 구하나가 복수를 하려고 할 거고요. 신여진 역시 구하나가 친자식이라는 것도 모르고 그동안 친자식이 아니었던 유진이를 그리워하고 있었던 거고요. 모든 것이 이제 제자리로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네요. 그리고 구하나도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고요. 아직까지는 구하나의 입장에서 답답한 전개라고 볼 수 있지만 그래도 황진구가 옆에 있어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마지막 회에서는 구하나 황진구가 함께 결혼하길 기대합니다. 신데렐라 게임 드라마에 대한 분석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을 부탁드립니다.